예, 안녕하십니까. 무안 향토사 연구소장 백창석입니다. 무안은 한자를 풀이해 보면은요, 힘쓸 무자 편안할 안자입니다. 힘써 노력하면은 편안히 살 수 있는 곳이 바로 무안입니다. 그 무안이 역사적으로 제일 먼저 이름이 나왔던 것이 백제시대 때인데요. 그때 이름이 물아해였습니다. 물아해. 그 물아해라고 하는 것은 물안 또는 물 아래의 성격을 지니고 있는 그 향찰식 표기인데요. 영산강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영산강 안, 영산강 아래라는 뜻이죠. 영산강을 끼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고대시대 무안은 굉장한 문화적 그런 가치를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고려시대까지는 인근의 어떤 마을보다도 더 발전된 그런 형태의 문화적 자산을 가지고 있었던 곳이 바로 무안입니다. 그런데 조선시대에 들어서부터 공도정책이 시행이 되고 그러면서부터 영산강을 이용한 그런 교류가 없어지면서 지금의 이렇게 조금은 발전이 덜 된 그런 상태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무안을 이루어왔던 성씨가 바로 무안박씨인데요. 무안박씨의 본향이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유산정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죠. 주민들은 이 유산정을 한글로 표시해서 노루매라고 그럽니다. 놀유자, 매산자에서 노루매라고 그러는데요. 이 무안박씨들의 중시조가 되는 이가 이곳에서 터를 잡아서 세웠던 정자입니다. 지금은 현대식 건물이 됐습니다만은 한 10여 년 전만 해도 고풍스러운 그 건물로 상당한 그런 가치를 지녔던 그런 곳입니다. 이 유산정 앞에는요, 많은 건물들이 지금은 들어서 있지만은 옛날에는 여기 유산정 앞까지 바닷물이 들어왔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세도가 있던 이 무안박씨들이 이 정자에서 놀면서 낚시질을 했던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 유산정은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운동도 하고 또 학생들이 소풍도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옛날에는 많은 선비들이 찾아와서 여기서 시를 짓기도 하고 또 여유를 나름대로 시회를 개최하면서 여유를 즐겼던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예, 우리 지역에는 이 문화재로 등록된 그런 자료들이 얼마 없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그 건물이나 어떤 그 무형문화재 등등은 없는데 그 중에서도 이 비석은 드물게 문화재로 지정된 그런 자료입니다. 좀 늦게 됐습니다. 2005년도에 됐는데요. 무안 박씨, 유산정을 세웠던 무안 박씨를 새긴 그런 비석입니다. 이 뒤에 글을 보면은 면암 최익현 선생이 글을 썼던 그런 흔적들이 있는데요. 아주 우리 지역에서는 상당히 소중한 그런 비석이기도 합니다. 무안에는 5가지 문화가 있습니다. 황토 문화, 갯벌 문화, 그리고 불교 문화, 설화 문화, 저항 문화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안의 그 황토를 이야기할 때 그 건강 문제나 다른 문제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황토나 갯벌은 자연적으로 주어진 그런 문화이지만은 불교나 설화나 저항 문화는 무안 사람들이 만들어낸 문화입니다. 그래서 무안 사람들의 기질을 볼 수 있고 무안 사람들의 특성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문화 형태인데요. 그 중에서도 무안이 자랑할 수 있는 문화라고 한다면 저항 문화를 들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1970년대, 80년대 무안의 농민운동은 전국의 농민운동을 선도했던 그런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역사의 뿌리에는 그 무안의 동학운동이 받침이 됐던 것이죠. 서남부 지역의 그 당시 서남부 지역의 동학운동은 무안이 중심이 돼서 운동이 되었습니다. 활동을 했었죠. 근데 안타깝게도 역사적으로 그런 것이 조명이 되지 않아서 아직 그 무안의 동학이 활발하게 이렇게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요. 그런 저항 정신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무안입니다. 의롭지 않은 일에는 그리고 정당하지 않은 일에는 과감하게 떨쳐 일어났던 것이 바로 무안이죠. 그런 정신을 이어받고 계승하는 그러한 사업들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각 마을에 찾아다니면서 마을 속에 들어있는 그런 정신들을 찾아내고 역사를 찾아내고 또 유적을 찾아내서 우리 무안 지역의 문화유산으로서 또 정신자원으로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이렇게 격려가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